현재 완료 시제를 계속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자, 현재 완료 시제 두 번째 시간 같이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현재 완료와 시간 부사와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현재 완료와 시간 부사의 관계, 어떠한 시제든지 간에 그, 그 문장의 시제에 대한 문제다. 그러면은 시간 부사와 그 시제의 관계를 살펴봐야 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시간 부사는 주절에 동사의 시제에 대해서 보충 설명하는 것이므로 정확하게 어, 시간 부사와 본 동사의 시제가 시제 일치를 이루어야 되기 때문인 거죠. 그렇죠? 자, 현재 완료에서 많이 쓰이는 시간 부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 for p l u 목적어입니다. 보통 이럴 때 전치사 for 다음에 전치사 for 다음에 목적어 자리가 등장하고, 이때 목적어 자리에 등장하는 단어의 품사는 명사죠. 그때 그 명사는 시간에 대한 명사입니다. 그러니까 전치사 4 플러스 시간의 명사가 나오면 보통 그거는 현재 완료 시간 부사로 많이 쓰게 됩니다. 이때 뜻은 뭐뭐 동안에라는 뜻인데요. 이거는 보통 자, 시작은 과거고, 과거에서 시작한 동작이 과거야 끝나고, 그 끝지점, 즉, 그 동작이 완료되는 시점이, 시점이 과거에서부터 쭉 현재까지 이어오다가, 마, 내가 말하는 시, 그 순간인 현재의 동작이 완료됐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볼게요. 톰, 톰이 built, has built the building three years ago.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토니는 빌트, 해주빌트 지었습니다. 이 소리죠. 얘가 내용, 내용상 타동사니까 빌딩, 이게 목적으로 와있죠. 근데 3 years ago, 는 대표적인 과거, 시간, 부사입니다. 그러므로 시제 일치에 의해서 빌트라는 과거, 시제를 선택하게 돼있죠. 두 번째 문장 볼게요. 시간 부사 보니까 4, 3 years입니다. 그러니까 시, 이거는 뭐냐면 시작은 3년 전에 시작을 하고 쭉 동작이 이어오다가 그끝 완료는 3년 후 현재의 동작이 끝났어라는 표현입니다. 3년 동안 이런 의미고요. 그것은 시작은 3년 전에 시작해서 쭉 현재까지 이어오다가 끝은 3년 후인 지금 끝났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시작, 시작은 과거, 끝은 현재. 과거와 현재 두 개의 시제를 한꺼번에 아우르고 있는 시제. 뭐? 즉 현재 완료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정확하게 그 언제 for 플러스 목적어 형태인 과, 현재 완료 시간부사구가 발생하는가 그거에 대해서 좀더 알아보기 위해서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두 개의 문장들을 현재 완료 시제가 들어가는 하나의 문장으로 만드세요. 이 소리입니다. 문장 한번 볼까요? Sunny moved to England three weeks ago. Sunny는 3주 전에 영국으로 이사갔습니다. 이렇게 되죠. 3주 전에 하는 거 보니까 얘는 과거 시간이죠. 과거 시간 부사구고요. 그래서 시제 일치에 의해서 무브드가 과거 동사입니다. 과거 동사죠? 자. 그러니까 써니가 3주 전에 영국으로 이사 갔답니다. 그다음 문장이요. She still lives in England. 그녀는 여전히 영국에 삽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얘는 현재인 거죠. 오케이? 결론적으로 지금 이 내용은 3주 전에 영국으로 이사 가서 거기서 살고 그렇죠? 살고 쭉 언제까지 3주 후인 지금까지 살고 있다 이 얘기라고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3주 전에 이사 가서 리부 하는 거를 3주 전에 그렇죠? 3주 전에 뭐 하고 있다? 시작하고 있다. 이 소리 아닙니까? 그렇죠그 다음에, 그, 써니가 계속해서 리브 하는데, 어제까지? 3주 후인, 지금까지, 3주 인 지금까지도 살고 있다. 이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내용은 영국으로 3주 전에 이사가서 살기 시작해서, 그러니까, 3주 전 과거에서 살기 시작해서, 3주 후인, 지금까지 살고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여기서 live는 현재 완료 시제로 처리해야 되고요. 그래서 has, sunny has lived 어디에? in England. 이렇게 되는 거죠. 영국에 살아왔습니다. 근데 얼마 동안? 3주 전에 시작해서 3주 지금까지니까 시간의 양인 4, 3 weeks 하면 되는 거죠. 오케이. Okay? 두 개의 문장에서 우리가 잡아내야 될게 뭡니까? 두 개의 문장에서 말하고 있는 시작은 과거, 그리고 쭉그 동작이 현재까지 이어와서 그 끝은 현재 끝난 동작이 뭐냐? 이걸 잡아내는 거죠. 오케이? 자, 두 번째 문장 봅니다. I began to drive the car one year ago. 나는 1년 전에 차를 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어고우니까 과거 시간 부사죠. 몰기 시작했다. 얘도 과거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I still drive it. 난 여전히 그걸 몰고 있어. 그 차를 몰고 있다는 거죠. 현재죠. 결론은 1년 전에 차를 몰기 시작해서 쭉 1년 후인 지금까지 몰고 있다. 이 소리네요. 그래서 I have 그리븐 더카포원 이열 이렇게 되네요 맞습니까? 됐죠? 자, 그다음세 번째 문장 볼게요. They started to raise some flower ten years ago. 그들은 10년 전에 해바라기를 기르기 시작했습니다. 10년 전, 과거 시간이네요. 그렇죠? 기르기 시작했다. 과거죠? They still raise the plant. 그들은 여전히 그 식물을 기르고 있다. 타동사고 목적어고 얘는 현재네요. 그러니까 10년 동안 그 식물을 길러 왔다. 이 소리죠. 10년 동안 그 식물을 길러 왔다. 오케이? 그러니까 they have raised the Uh, sunflowers, f 이렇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넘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연도, 신스 플러스 연도, 신스 플러스 주어 과거 동사입니다. 뭐뭐 이래로 라는 뜻인데요. 신스 내용을 잠깐 볼게요. 신스는, 내용 해석할 때, 신스는, 뭐뭐 이래로 라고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말로는 뭐뭐부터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말에 뭐뭐부터인 from, 어, 뭐뭐부터에 해당되는 말이 from도 있죠. 그러니까 from이나 신스나 어떠한 시점부터 쭉 이런 개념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since나 from도 뭐뭐부터 이렇게 둘다 해석이 되지만, since가 from하고 틀린 게 뭐냐면, from은 그 시점부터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since에는 그 시점부터 말고 또 다른 뉘앙스가 하나 있는데요. 그래서 보통 이제 뭐뭐 이래로라고 우리가 좀 해석을 해주면 좋은데, 뭐뭐 이래로 쭉, 현재까지 라고 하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쭉 언제까지? 현재까지라고 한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신 i 는 뭐뭐 이래로라고 해석되지만 여기에 뉘앙스가 쭉 현재까지다 이거를 기억해 주자 이거죠. 그렇고 그러면은 여기 이제. Since 다음에 연도는 보통 과거 시점입니다. 과거 시점을 얘기합니다. Since 다음에 문장이 나오는 구조죠. 이 뒤쪽에 Since, 주어, 과거, 동사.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과거 시점이 나타나죠. 그러니까 Since는 뭐냐면 이 과거 연도 시점 이래로 쭉 현재까지라는 뜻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Since, 주어, 과거, 동사인데 이 과거 동사 시점 이래로 since, 이래로, 이 소리죠. 과거 동사 시점, since, 이래로 쭉 현재까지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since에는 뭐가 있습니까? 과, 시작인 과거 시점과 완료인 현재 시점, 둘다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얘는 자연스럽게 현재 완료 시간을, 시간 부사를 형성하게 되 있는 겁니다. 현재 완료, 시간 부사. 봅니다. 문장들, he watched, had watched the basketball game when he was 10 years old. 자, 그는 농구 게임을 지켜봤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시제가 어떻습니까? when은 언제 언제 에이 소리입니다. 그가 10살이었을 때이 소리죠. 때 어느 때이 과거 시점 1.1때이 소리입니다. 그가 10살이었을 때 그러므로 얘는 대표적인 뭐가 되냐면 과거 시간 부사절이 됩니다. 그러면 시제일체에 서워치들을 해줘야 되는 거죠. 두 번째 문장 볼게요. 쭉 가다 보니까 since 이렇게 돼 있죠. since는 뭐라고 그랬어요뭐뭐 이래로 언제까지? 현재까지라고 그랬어요 그럼 뭐 이래로? 이 과거 시점 이래로라는 소리입니다. 됐습니까? 이 과거 시점 이래로 쭉현재까지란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was라는 과거와 since라는 현재 시점을 가지고 있는 이거는 당연히 뭡니까? 현재 완료 시제가 되는 거죠. 현재 완료 시간 부사절이 되는 거고요. 부사절. 그러므로 시제는 as watched 현재 완료가 되는 거죠. 오케이? 그 다음 거 봅니다. It was, has been on the corner of the street. 그것은 그 거리의 모퉁이에 있었다는 표현입니다. 비동사니까요. 그런데 in 2016, in 2016해놓고자 똑같은 문장이지만 여기는 since 2016년 그죠? 2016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보세요. In, in은 언제 언제 에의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과거 연도가 나왔죠? 연도. 이 과거 연도에 그러니까 콕 찍는 거죠. 고시간에, 라는 뜻입니다. 근데, 인 다음에 과거 연도 나오니까, 당연히 얘는 과거 시간부사인 거죠. 근데 여긴 뭡니까? since, 이렇게 되는 거니까 뭐야? 뭐, 뭐, 이래로, 그쵸? 뭐, 뭐, 이래로 쭉 현재까지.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뭐가 되는 겁니까? 현재 완료 시간이 되는 거죠. 됐죠? 인 플러스 연도와 신스 플러스 연도는 그렇게 이렇게 구분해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인, 인 2016, 과거. since 2016 현재 완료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자, 다음 두 개의 문장들을 현재 완료로 들어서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뭡니까? 두 개의 문장이 현재 완료 시제가 있는 하나의 문장으로 묶는다는 의미는 뭐다? 두 개의 문장에 과거 시작하는 과거 시점과 완료되는 현재 시점을 가지고 있는 동사가 하나 들어 있다. 이렇게 보자는 거예요. 오케이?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My sister gave me a Raptor computer in 2017. 2007년에 과거죠. 과거 시간. 나의 여동생이 나에게 노트북 한 권을 줬다. 이렇게 된 거죠. I still have it. 난 여전히 그걸 가지고 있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뭡니까? 여기선 현재입니다. 현재. 그러니까 이건 무슨 소리입니까? 내동 여동생이 2007년에 노트북 한 권을 나에게 줬는데 그때부터 나에게 줬으니까 나는 어떻게 됩니까? 가지고 있는 거죠. 가지고서, 2007년에 받아서, 가지고서, 과거 시점이고, I still have it. 여전히 가지고 있어요. 이 소리죠. 여전히 가지고 있다는 건 뭡니까? 과거 2007년, 2017년에 가지고 있는 걸 시작해서, 쭉 현재인 2018년도까지 가지고 있다. 이 소리죠. 그러니까, have라는 동사가 현재 완료로 표현돼야 된다 이 소린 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I have had a laptop computer. 이렇게 된 거죠. 근데 뭡니까 2007년에가 아니라 가지고 쭉 현재까지 왔다. 과거 시점에서 현재까지 쭉 가지고 왔다는 겁니까? 2007년 이래로 쭉 현재까지란 표현써야 을 되죠. 그러니까 in 2007이 아니라 일단 since 이렇게 쓰는 거예요. Since 2017 이렇게 와야 되는 거죠. 자두 번째 문장 한번 가볼게요. Jenny first met David when she was in college. When she was in college, 과거죠. 그녀가 대학교에 있었을 때 데이비드를 처음 만났습니다. 제니 스틸데이팅 여전히 그와 데이트라고 습니다 이건 무슨 소리입니까? 대학교 다닐 때데이비드를 처음 만나가지고 그때부터 데이트를 쭉 해오고 지금까지 해오다 이 소리죠. 그러니까 제니 h a s dated 데이비드 since she was in 처리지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오케이 됐습니까? 그러니까 만났고 여전 그 만났다, 데이트했다. 이건 무슨 소리입니까? 만나서 데이트를 시작해서 지금도 데이트한다라는 표현니까? 이 이때 데이트를 has dated, has dated라고 하는 현재완료 시간의 동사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자세 번째 문장입니다. Tom began to write a play. 톰은 여섯 플레이는 희곡입니다. 희곡. 희곡이 뭡니까? 연극할 때 쓰는 각본요 톰은 희곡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스무살 때. 스무살 때 이거 when 플러스 과거 동사니까 과거 시간 부사입니다. 그가 스무살 때. 희곡을 쓰기 시작했고요. She is still right to play. 그는 여전히 희곡을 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뭡니까? 스무 살 이래로 희 곡을 써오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Tom has written a play since he was twenty. 이렇게 와야 되는 거죠. 됐죠? 자, 여러 가지 현재 완료 시간 부사들 자, 그러면 포 플러스 시간 목적어, 그 다음에 신스 플러스 연도, 신스 플러스 주어 과거 동사만 현재 완료 시제에 있느냐? 그렇지 않고요. 여러 가지 이제 현재 완료 시간을 위한 시간 부사구들이 등장하는데요 자, 고그 여러 가지를 여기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I did not finish, haven't finished writing my music report yet. 예시 중요합니다. 이게 아직이죠. 아직. 우리말이 아직이란 말을 잠깐 볼까요? 아직. 아직도 너 못했어? 라는 표현을 할 때. 여기서 한번 볼까요? 나는 내 음악 리포트를 쓰는 것을 끝마치지 못했다. 이 소리죠. 그러니까 너 아직도 끝마치지 못했어? 라는 말을 하게 듣게 된다면 그건 뭡니까? 지금 당장 시작했는데 너 아직도 끝마치 지 못했어? 그렇게 말은 하지 않죠. 내가 너 봤을 때 2시간 전에 그걸 시작했는데 그게 그렇게 어렵니? 아직도 끝마치 지 못했어? 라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말을 가만히 놓고 봐서도 과거에 시작해서 현재까지 완료된다는 개념이니까, 과거에 시작했는데 현재도 아직 못 끝냈니? 란 표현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과거와 현재를 같이 아우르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과거와 현재 아우르고 있다. 그렇죠. 그러므로 여기서는 현재 완료를 써야 됩니다. 밑에 그 봅니다. 제니는 그들을 위하여 케이크를 이미 만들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미 라는 표현이 과거 같지만, 실제적으로 이미 라는 것은 말하기 이전 과거 어느 시점에서 라는 표현입니다. 이거는 만들기 시작한 어떤 과거 특정 시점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이 과거와 현재를 아우르는 시간 내에 어떤 특정한 시점에서 이미 끝냈다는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already가 들어가는 시간 부사는 현재 완료 시간을 씁니다. 오케이. 자, 그다음 게 have you seen Did you see the Mona 모나리자? Lisa? Mona Lisa를 본적 있니라고 하는 거죠. 전에, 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에라는 표현은 여기도 마찬가지죠. 시작은 어디에서? 그러니까 see라는 시작은 과거에서 했고. 완료는 현재, 이 시간적인 상황에서 옛날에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전에라는 표현이 참 막연하죠? 근데 이 before란 표현 에는 뭐가 있냐면, 과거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이 시간, 어, 구간 안에서 전에라는 표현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have you seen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됐죠? 자, I heard, have heard about the park. 나는 그 공원에서 들어봤어. twice. 두 번입니다. 이건 뭡니까? 두번 하는데요. 두 번. 두번이런게 뭡니까? 내가 말하기 전에 두번 들었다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럼 그 시간의 설정이 과거의 어느 특정 시점부터 쭉 현재까지 중에서 두 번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대가 과거와 현재 내에 걸쳐 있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have heard라는 표현을 쓰고요. 그 다음에 did you have you ever met him? 너를 그를 만나본 적 있니? 라는데 once, 한 번이라도 이 소리죠. 한 번이라도 그럼 뭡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그런 시간대 중에서 한 번이라도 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have you ever met h i m 라고 하는 현재 완료 시제를 써 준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됐죠? 그러니까 니다 Did you hear? Have you heard? 너 들었니 이 소리죠. What the announcement said? 그 발표가 말했던 것. 그러니까 발표 그 발, 안내 방송이 그 안내 방송이 말했던 것을 들어본 적 있니? 이렇게 되는 Just now 이거 뭡니까? 조금 전에 이 소리입니다. 조금 전 아, just now가 들어가는데, 현재 아닌가요? 음, 이는요 뜻이 조금 전입니다. 조금 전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거. 그리고 조금 전에라는 건 과거입니다, 과거. 그러니까, did you hear? 이런 말을 쓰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have been to와 have gone to의 차이점을 좀 알아볼게요. have been to와 have gone to는 참으로 많은 친구들이 헤매고 있는 그런 내용인데요. 자, 요번에 요걸 좀 해, 해결해 봅시다. have been to는 어디어디에 갔다 왔답니다. 갔다 왔다. 그러니까 거기에 갔다가 와 있다 이런 뜻이에요. have g o n to는 어디에 어디어디에 가버렸다이 소리입니다. 가 버렸다. 자, 그러므로 이건 뭡니까? 여기에 있다 없다. 없다라는 표현입니다. 없다라는 표현. 오케이? 예문을 한번 볼게요. I student have been to the site three times. 나 또는 학생들 세 번이나 그 유적지에 have been to. 갔다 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둘다 가능합니다. 그렇죠? 나도 갔다 왔으니 얘기할 수 있고 학생들도 갔다 왔으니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I student 주어가 두 개인데 have gone to Europe. 유럽에 뭡니까? 가버리고 없다. 이렇게 됩니다. 가버리고 없다. 그러니까 학생들은 가버리고 없다고 내가 말했을 때 나는 내가 가버리고 없어요라는 말을 쓸 수가 없는 거죠. 그러므로 여기서는 이것만 쓰게 되는 겁니다. 이것만 쓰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뜻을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됐죠? 자, 오케이. 자 오늘 두 번째 현재완료 두 번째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번에는요 현재완료 세 번째 강의를 강의를 할 것이고요. 자. 세 번째 강의로 현재 완료 시제를 완전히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뵙겠습니다.